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진리가 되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를 아버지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귀한 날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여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가 알고 싶고 모르게 지은 죄 많을 줄 압나이다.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을 용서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귀머거리 소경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버지, 주님을 믿노라고 하지만 주님 앞에서 무엇을 합니까? 깨닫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축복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운 제단들마다 한결같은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제단들이 부흥하고 발전하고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들 성령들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시고 제단과 양떼들을 이끌고 가는데 부족함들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고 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많은 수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국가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국민을 위하여서 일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여야 간은 다툼이 아버지 하나님 끊어지게 도와주옵시고 합력하고 선을 이루며 아버지 국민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고 나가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앞으로 돌아온 아버지 총선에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설자가 서게 도와주시옵시고 뽑힐 자가 뽑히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아버지 전할 때에 우리들의 영안이 열려 듣는 귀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성령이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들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로 나온 귀한 아버지 성도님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남은 여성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보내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위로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전신흥 목사님 아버지 건강으로 회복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사제백체 오장육부 아버지 다 아버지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고침받고 치료받아서 주님 앞에 성령이 충만하여서 세계 복지방송이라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방송이 전 세계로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방송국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장로님 아버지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묶이고 얽히고 설친 것 하나님 풀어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찬송할 때에 아버지 옥문이 흔들려 열린 것처럼 우리 귀한 장로님 이 자리에서 아버지 찬양하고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이여 묶였던 것들 다 풀리는 역사 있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강도사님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고 축복해 주옵소서. 이 자리에서 잘 훈련받고 도전받아 아버지 주님 앞에 귀한 종으로 아버지 쓰임받게 도와주옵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 우리 제일 전도사님을 축복하소서. 이 자리에서 훈련 잘 받아서 주님 앞에 귀한 종으로 우뚝 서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는 고침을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묶였던 것들이 다 풀리는 역사 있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